자, 44절에 또 보니까 귀신이요, 뭐라 했냐면 내가 나온 내 집이라고 얘기해요. 여러분, 여러분의 몸이요, 예수님이 안 계시면 귀신의 집이 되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. 십자가와 부활에 명확한 요나의 표적이 없는 사람들 누가 안다? 귀신이 알아요. 바리새인적 표적을 경험한 사람은요, 나중 형편이 이전 형편보다 더 나빠지는 거예요. 절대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귀신의 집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날마다 내 인생의, 내 생명의 주인이 누군지를 여러분 명확히 하세요. 예수님 만나고 성령 세례 받고 말씀으로 오신 요나의 표적을 경험한 사람은요, 얼굴이 행복해지는 거예요. 환경이 좋은 게 아니에요. 예수님 때문에, 예수님이 살아계시니까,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그 사람은 갈수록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우리의 영적 생활도요, 영적 근육이 있어야 돼요. 영역이 있어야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어요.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겉사람은 낡아져요. 근데 우리 속사람은요, 날마다 갈수록 좋아져요. 나이 드는 것도 어쩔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 속사람은요, 강건해질 수 있어요. 1년 전보다 6개월 전보다 오늘이 내일이 모레가 갈수록 좋아지는 거예요. 왜요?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. 세상 따라가고 돈 따라가고 쾌락 따라가면 갈수록 나빠지지만 공동체와 함께 가면 갈수록 좋아집니다. 자, 다 같이 했습니다. 시작. 공동체와 함께 가면 갈수록 좋아집니다. 아멘. 좋은 나무의 핵심은 뿌리에 있어요. 뿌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깊이 박고 있으면, 공동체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요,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. 다 그런 갈수록 좋아지는 주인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